아니, 최근 KF-21이 세계 유수의 5세대 기체들을 꺾고 세계 4위 전투기로 지목되어 화제가 되고 있는 거 알아? 지난 4월 항공 전문 매체 에이비에이션 A2Z이 선정한 2025년 세계 탑10 전투기, 여기에 KF-21이 포함된 것뿐만 아니라 무려 4위를 기록해 충격을 줬어. 매체는 선정한 이유에 대해 검증된 엔진과 전자장비의 뛰어난 성능, 그리고 5세대급 공기역학적 디자인의 다이아몬드익 동체 설계, 여기에 6세대까지 개발 진화가 가능한 미래지향적 전투기라 했지. 특히 4세대 기체 가격으로 5세대와 유사한 성능을 발휘한다며 이미 2000회가 넘는 시험 비행에서 압도적 안정성과 한국이 자체 개발한 AESA 레이더 및 안테나가 수출되어 성능을 입증, 동급 대비 압도적 성능을 지녀 4.75세대로 분류된다고 했어. 1위는 F-35로 5세대 표준화 전투기이자 17개국에서 사용되는 압도적 호환성을 장점으로 꼽았고, 2위는 중국 J-20으로 현재 200대 이상 양산되는 등 대규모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으며, 3위는 F-22로 성능만 놓고 보면 세계 최고 공중 우세기지만 생산 종료되었고 또 천문학적인 도입 유지비, 타국과 직접적 데이터 교환 불가한 호환성 문제가 있다 했지. 이 밖에 FC-31과 수호이 57 5세대 기체는 KF-21 대비 검증 미달, 라팔 유파 F-15는 4세대 구형 설계로 KF-21과 동일선상에서 비교 불가, 록히드 마틴이 KF-21 보고 기적이라 할만하네. 한국 도대체 뭘 만든 거냐.